만나서 반가워요.
저는 방배 이동에 살고 이수초등학교에 다니고 있어요. 우리 마을의 자랑인 벚꽃 축제를 홍보하고 싶어요. 우리 동네에서는 도구머리 공원에 벚꽃 명소가 있습니다. 매년 벚꽃과 함께 친구, 연인, 가족들이 즐길 수 있는 다채로운 문화 행사가 펼쳐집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수중학교에 다니고 있어요. 평소에 야구를 열심히 배우고 있답니다. 우리 학교에는 야구를 잘하는 학생이 많아요. 매년 봄에는 벚꽃이 만개하며 지역 주민들이 벚꽃으로 하나가 되는 계기가 된답니다.
요리 잘하는 부인과 자녀 두 명을 양육하는 가장입니다. 저희는 꽃 구경을 자주 갑니다. 방배 이동의 자랑거리인 도구머리 공원이 있거든요. 새우등처럼 휘어서 초기에는 새우공원이라고도 불리던 곳입니다. 다음은 저희 사랑스런 부인의 의견도 들어볼까요?
저희는 사 인 가족이랍니다. 방배 이동은 너무 살기 좋은 정겨운 곳입니다. 주변 상권도 번화하고 방배천로를 중심으로 상권이 발달되어 있어서 생활하기 편리하답니다. 저희는 벚꽃길을 걸으면서 다양한 문화체험을 하러 가는 길인데 같이 구경하러 가실까요?